A few moments later.
아, here, here, here. I'll be headed to the nearest restaurant. Mm-mm-mm. This way. So I told my friends 패러글라이딩 하러 간다고 했는데 모두가 단양을 이야기했고 저만 몰랐던 곳인가 봐요. <laughs> 결국 식당을 잘 못 찾아서 전화를 했어요. 개가시죠. 결국 길 잃어서 밥 못 먹고 시장으로 향합니다. 이 시간에 문 연 데가 있을까? It's eight A M. 여기는 아마도 이따가 와야 될 것 같아. 아, 밥집, 밥집을 찾아서 지금 헤매고 있는데 아무 밥집도 문을 안 열었을 거야. 당연하지. 여기는 추위 방지인 것 같고요. 어, 추우니까 잠깐 들어가야겠다. 아니, 손이 너무 차요. 빨리 밥집을 찾아가야 밥을 먹고 뭘 하는데 그 패러글라이딩 예약이 어, ten thirty에 있거든요. 그러면은 사장님 is gonna pick me up at ten or something. Then I'll start the paragl- paragliding at ten thirty. So I have two hours left. 다시 go. 진짜 literally no one around here. I am the only one walking around the downtown. 너무 이른 시간이긴 하지.
네, 저는 extreme을 할게요.
네네. 강력 추천드립니다.
<laughs>
고객 만족도가 제일 높고요.
오늘은 이월 십칠일. 여기서 extreme 코스로. 네.
익스트림으로 하시겠어요?
네.
추가 비용은
아, 맞다. 여기에 그 에이티엠기가 있다고. 추가 비용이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영수증 관광지 할인돼서 영수증 드릴게요. 안양역에 정말 아무것도 없어서 깜짝 놀라시지 않아요?
네. <laughs> 아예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보통 역 하면 뭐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매점도 없어요.
네. <laughs>
<laughs> 동굴 아쿠아리움 충수열연차 때 보이시면 할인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락커.
가방 넣으시고 여기 들어가겠어요?
네. 네, 그냥 꾸겨놓으면 돼요.
왔어요? 아니, 구겨놓지 마시고.
아, 장갑.
<laughs>
스키 장갑 가져왔어.
네, 장갑도 드리는데 그냥 끼고 가실래 끼고 가셔도 돼요.
아, 그래요? 아, 네네.
따뜻하니까 손에 맞는 거 그냥 끼시는 게 좋겠고.
요거 헬멧도 다 골라요?
네네. 저 여름용이에요.
파란색. 네, 아무거나.
좋아하시는 색깔로 하나 내려놓으시고 신발 벗고 이게 바로 올라오세요.
네. 옷이 이렇게 보면 겨울용으로 따뜻하게.
학생이세요?
아니요? 저, 아, 이제 대학원생이라서 학생이에요.
아니요. 아, 그러세요?
네.
네, 요게 헬멧 쓰시고
갱얼지.
골라. 댕댕이.
안녕.
<laughs> 골라.
도망가야 돼.
좋아서. 골라. 가자.
<laughs>
골라. <laughs>
닥스훈트 되게 귀엽다.
자, 자, 앞으로 나가실게요.
네. 안녕하세요.
오른발.
아,
네, 네. 자, 오른손 한번 넣으시고요.
아, 이게 고프로예요? 어, 무서워. 어, 무서워요.
저거 검은색 손잡이 있는데 강사님 앞으로 가계시죠. 반갑습니다. 배경 한번 찍어드릴게요. 이렇게 갈 거예요. 저 앞에 경계라인을 주저앉으시면 안 되고 저 믿고 가시는 거예요. 아셨죠? 자, 안전장갑 네, 다 이상으로. 출발하면 갈게요.
네. 그냥 막 달려요?
네, 참고로 잘 안 가져요. 뒤에 패러글라이딩 양력 때문에.
아, 네.
그래도 믿고 가시는 겁니다.
네.
자, 준비 앞에 보시고. 준비 출발합니다. 어, 간다. 오려, 오려. 자, 하나, 즐기셔야 라인. 올라왔고요. 찍고 있어요. 아니요, 이쪽 뒤에. 네. 됐습니다. 이제 앞으로 갈게요. 양손 자유 쫙 뻗으시고 다리도 쭉 뻗으시고 아니 흔들지 마시고 쭉 뻗고요. 자, 양손 자유. 자, 그대로 계세요. 쭉, 쭉 뻗어야죠. 다리도 쭉 뻗으시고 그대로 계세요. 아, 그래요? 그럼 제가 장갑을 제 장갑을 드리려다가 제가 우선 이렇게 잡을게요. 네. 하강
오, 세상에.
안정해.
A few moments later.
어, 지금 멀미를 너무 심하게 해가지고 아, 이거는 car sick도 아니고 train sick도 아니고 이건 뭘까요? 패러글라이딩 sick을 앓고 있습니다. 너무 어지러워. 그래서 빨리 사진 찍으러 갔다가 빨리 다음 일정을 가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여자분, 우리 예, 이쪽으로 오세요.
네?
팔에 있는 거 뭐예요? 일단 네, 여기
아, 이거 고글인데? <laughs>
이렇게 맨 꼭대기에 해놨는데 그거 어, 벤치마킹 해가지고 저렇게 해놓은 거예요.
어, 생긴 지는 오래됐나요? 스카이워크.
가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조심하세요.
네. 앞에 가세요.
감사합니다. 아, 멀미가 너무 심해가지고 이걸 좀 먹어야겠어. 이걸 된 다음에 요즘은 카드로도 자판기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아, 진짜 너무 토할 것 같아. 요즘에 제가 I've been so stressed out lately, so um, I came all the way here by myself to get rid of it. I actually had a nightmare last night because of stress. 그래서 좀 풀고자 혼자 왔는데 <laughs> felt so sick from paragliding on my own. 굉장히 절망스럽습니다. 그래도 아주 좋은 것은 여기 제가 옷을, 옷이랑 복장이 이렇다 보니까 좀 tourist인 게 티가 안 나나 봐요. 그래서 아무도 저에게 관심이 없다는 거가 너무 좋습니다. <laughs>
새로 산 거예요.
아니, 저기 손님 거.
아, 찍어달라고 하셨는데.
어. 손 시려. 어, 녹음된다.